여러분, 제가 공중화장실에서 제 이름이 불린 이유 듣고도 믿기지 않을 거예요. 정말 소름 돋아서 아직도 손끝이 저려와요. 평범한 쇼핑몰 화장실이었어요. 제가 볼일을 보고 있는데 옆 칸에서 뭔가 움직이는 소리가 들리더라고요. 응, 여기 여자 화장실인데. 살짝 당황했죠. 그때 들려온 목소리. 제 이름 지수씨? 심장이 멎는 줄 알았어. 지수씨, 거기 있어요? 다시 들려온 목소리에 몸이 얼어붙었지. 떨리는 손으로 옆 칸 아래를 봤는데 남자 운동화가 보이는 거야. 그때였어. 옆 칸 너머에서 오빠, 뭐해? 왜 안 와? 그리고 남자 목소리가 당황해서 하는 말. 아, 미안. 옆 칸에 나랑 이름이 똑같은 사람 있는 것 같아서 놀랐네. 얼른 갈게. 와, 진짜 심장 떨어지는 줄 알았잖아. 내 이름 지수랑 똑같은 이름이 그 남자 이름 지수였던 거야. 그리고 그 남자는 남자 화장실에 있었던 거고. 착각이었어. 순간 모든 공포가 허무함으로 바뀌는 그 느낌, 알지? 여러분도 혹시 이런 오싹한데 어이없는 경험 있으신가요? 댓글로 꼭 알려주세요.